자, 이번에는 프리미엄 셀렉션 투수 글러브 한번 길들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델도 역시 에이엑스아이 패턴으로 엄지가 이렇게 되어 있고, 글러브가 굉장히 가볍고 탄탄한, 가볍게 나왔는데 이 엄지 쪽 힘이 굉장히 짱짱하고 탄탄, 탄탄하기 때문에 글러브의 어떤 느낌이 굉장히 독특해요. 처음 끼시는 분들은 어, 이거 연식 아니야? 라고 느끼실 정도로 글러브가 좀 야들야들한 느낌이 있고요. 그렇지만 손바닥의 어떤 느낌과 엄지 힘이 탄탄해서 충분히 어떤 그 글러브를 볼의 무게를 받쳐줄 수 있을 정도의 느낌은 되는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이제 물형부 길들이기를 통해서 길들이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글러브를 따뜻한 물에 잘 적신 상태에서 글러브의 형태를 먼저 잡아주도록 할게요. 글러브 길들이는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어떻게 하면 글러브 길을 잘 들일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형태를 잡는 건데요. 어, 글러브 형태를 잡을 때는 내가 글러브질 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이제 글러브 어떤 패턴에 대한 이해와 뭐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하신 다음에 가장 편한 상태로 글러브가 조작이 될 수 있게, 내 손처럼 조작이 될 수 있게 어, 그렇게 형태를 잡는 게 가, 가장 중요한데, 이제 그 형태를 잡기 편하게끔 하는 방법으로 물을 이용한다든지 열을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쉐이퍼를 이용한다든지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어, 부가적인 재료들을 이용해서 길을 잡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글러브도 형태를 먼저 잡고, 지금 이 글러브는 이제 wingtip 형태로 글러브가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쪽 부분을 손가락에, 손등이, 손가락이 짧으면 손등에 대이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 점을 좀 유념해서 글러브 형태를 만져줘야 되고요. 어, 형태를 잘 잡아줬으면 이제 그 잡아놓은 형태대로 글러브가 잘 조작이 되면서 어, 볼집이 좀 형성될 수 있게 볼집을 만져주는데, 볼집을 만져주게 되면 손바닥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시 어, 좀 이렇게 튀어나오고, 튀어나온다든지 이럴 수 있는데, 이제 그거를 다시 어, 다져주고 볼집을 잡아주고 형태를 잡아주고 이런 과정을 계속 반복하면서 글러브의 형태를 만져주면 이제 볼집이 이렇게 생긴 상태에서도 글러브가 조작이 가능한 어떤 그런 느낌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조금 조금씩 볼집을 늘려주면서 이런 작업을 계속 해주면 내가 원하는 손의 형태대로 글러브 길이 들기 때문에 이제 형태를 잘 잡는 게 가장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글러브는 이 엄지 뼈대와 새끼 뼈대를 비롯해서 어, 웹, 또 이제 손바닥 여러 가지 부분 부분 부분들마다 적절히 강도를 유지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또 유연성이 있어서 글러브가 손처럼 편안하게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 있고, 또 뼈대처럼 받쳐줘야 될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의 특성을 잘 이해하면서 그 특성에 맞게끔 길을 이제 글러브를 만져주게 되면 이제 조작성이 편한 글러브의 상태가 나오는 거죠.
자, 이것도 형태가 잘 만들어졌고요. 이제 건조를 하고, 어, 이제 추후에 이 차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